아, 이스라엘 백성들은 지금 현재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출애굽하여서 지금 가나안 광야 땅으로 어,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겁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은 원래 성품적으로 참 원망이 많았던, 불평이 많은 그런 백성인 것 같아요. 뭐 하는 때마다 계속해서 원망이고 계속해서 불평이에요. 출애굽에서 나와서 이제 하나님의 은혜로 그들 가운데 펼쳐진 많은 일들을 보면 그들이 해야 할 일은 뭐예요? 감사와 찬송을 넘쳐나게 해야 돼요. 근데 그들의 삶을 보면 원망이라고요. 계속해서 원망. 마실 물이 없습니다. 먹을 것이 없습니다. 심지어는 하나님이 왜 우리를 이곳에 데리고 왔냐는 거예요. 그때 그 자리에서 우리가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라고 말해요. 하나님 보시기에는 참 숭악하지 않을 수 없어요. 하나님이 그냥 내버려 두실 리가 없어요. 가만히 있으면 화가 났을 것 같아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의 이런 불평과 원망을 다 하나님이 들으셔요. 들으시고 그들이 원하는 대로 그들의 삶 가운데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요. 생각해 보면 우리의 모습도 그런 것 같아요. 뭐가 조금 안 좋으면 계속 하나님께 불평을 쏟아냅니다. 근데 사실 우리가 받은 은혜가 훨씬 크고 많아요. 우리가 그 감사와 은혜를 깨닫지 못하고 매번 우리는 더 많이, 그리고 더 편하게, 더 좋게, 안락하게 인간이 생각하기에 한없는 욕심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 불평을 쏟아내고 있다고요. 그런데 하나님은 그럼에도 불구하고 용서하셔서 우리를 다 품어주시고 일용할 양식으로 우리의 삶을 채워주셔요. 그러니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뭡니까? 우리가 해야 할 일은 우리의 삶의 형편을 채워주시고 인도해 주시고 지금까지 붙들어 주시고 앞으로 함께 하실 하나님의 그 은혜에 감사하고 찬송해야 돼요. 이스라엘 백성처럼 원망하고 불평해서는 안 되는 거예요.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스라엘 백성이 지금 양식에 대한 문제를 가지고 하나님 앞에 원망합니다. 하나님, 이제 먹을 것이 없습니다. 우리가 차라리 죽었더라면 이라고 이야기하면서 그 양식에 대한 이야기를 해요. 그러면서 과거에 종노릇하였던 그때를 기다리고 그때를 소망하고 있다고. 그때로 돌아가기를 원하는 걸, 그 마음을 다 가지고 있어요. 이 절에 보니까 그래요. 삼 절에 보니까 이스라엘 자손이 그들에게 이르되 우리가 애굽 땅에서 고기 가마 곁에 앉아 있던 때와 떡을 배불리 먹던 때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너희가 이 광야로 우리를 인도해 내어 이 온 회중이 주려 죽게 하는도다라고 말해요.
이 말을 제가 읽어보니까 이거 참 기가 막힌 말이에요. 이스라엘 백성들을 그 어려운 과정에서 출애굽 시켜주셨는데 그 출애굽 당한 그 은혜를 만난 그 사람들이 지금 그때를 추억하고 있다고요. 그 종이, 그 노예가 얼마큼 고기를 많이 먹었기에, 또 그 사람들이 얼마큼 떡을 배불리 먹었기에 그것을 기다리고 있냐는 거예요. 그것을 후회하고 그것을 이렇게 소망하고 있냐는 거예요. 그리고 또 여호와의 손에 죽었더라면 좋았을 것을 이라고 말해요. 그때 그 별거 아닌 것 먹고 내가 그때 죽었으면 좋겠다 라고 말해요. 이런, 이런 이야기를 듣고 하나님께서 참 가만 내두시지 않을 것 같아요. 그런데 하나님은 용서하신다고요. 품어주셔요. 어떻게 하십니까? 그들에게 양식을 해결해 주셔요. 우리가 잘 아는 이야기죠. 하나님께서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메추라기와 만나를 보내어 주셔요. 메추라기는 뭡니까? 메추라기는 우리가 아는 그런 조그만 메추라기가 아니에요. 사실은 메추라기는 몸집이 조금 큰 종류의 메추라기래요. 그래서 그 메추라기는 아프리카 내륙 지방에서 사는 철새예요. 그래서 삼, 사월쯤 되면 떼를 지어가지고 북상한다고요. 아라비아 사막 그 지중해를 지나서 유럽까지 올라갔다가 가을에 구월, 시월쯤 되면 다시 돌아옵니다. 그러니까 그들이 만난 그 순간은 그 올라갔던 그 메추라기 때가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아 이스라엘 백성들이 만나게 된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가장 맛있을 때, 가장 좋을 때, 그 메추라기가 살이 제일 많이 오를 때가 그때래요. 그때 하나님께서 동풍을 부르셔서 그들에게 메추라기를 공급해 주셨어요. 얼마큼 공급해 주셨냐면 한 사십 킬로미터 정도 되는 그 거리, 그 거리에 한 일 미터쯤 되는 메추라기가 쌓였대요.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십시오. 사십 킬로미터면 얼마큼일까요? 그 먼, 그 넓은 그곳에 메추라기가 일 미터쯤 쌓였대요. 먹어도 먹어도 끝이 없을 만큼 하나님이 공급해 주신 거예요. 또 만나를 하나님이 공급해 주셔요. 만나, 만나는 어떤 무슨 뭐, 어, 나무의 열매 그리고 꿀 이렇게 이야기하지만 그런 것들이 아니에요. 이것은 성경에서도 보아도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가 일상적으로 자연적으로 만들어지는 그런 만나가 아니에요. 그냥 모양만 이야기하는데 이렇게 작은 쌀과 같은 그런 거예요. 어, 저 어렸을 때 그 주일학교 선생님이 꿀꽈배기를 이렇게 가지고 오셔서 그것이 만나라고 이렇게 설명해 주셨어요. 근데 그, 그 만나를 그 먹으면 그게 그렇게 맛있었다고요. 그러니까 그 선생님이 이렇게 맛있었다고 만나가 그렇게 설명해 주셨어요. 여하튼 그렇지는 않지만 오늘 만나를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허락해 주어요. 이 만나를 허락해 주신다는 것은 하나님께서 그들의 배고픔, 양식을 전부 다 다 해결해 주신다는 말이에요. 그 만나가 어, 무엇일까? 지금 현재 음식으로 한다면 무엇일까 생각하는 것보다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배고프지 않게 하신 거예요. 일용할 양식을 매번 그들에게 공급해 주신다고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양식을 공급해 주셔요. 양식, 이 귀한 양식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요. 우리에게 매번 양식을 허락해 주셔서 우리로 곤하지 않게 하신다는 거예요. 이 양식은 오늘 이스라엘 백성들이 보면 딱 적당히, 딱 적당히 그만큼 어렵지도 않고 그리고 부하지도 아니할 만큼의 양식을 하나님 우리에게 공급해 주셔요. 그러니까 우리 어떻게 해야 됩니까? 욕심 부리며 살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주신 양식을 가지고 감사하며 찬송하며 살아야 하는 거예요. 그게 하늘에서 주시는 양식이라는 거예요. 그 양식을 만난 자들이 해야 할 일이 그거라는 거예요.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어떤 양식을 주시냐면 생명을 보존할 수 있는 하늘의 양식을 공급해 주셔요. 이 사실을 우리가 분명히 깨달아야 됩니다. 우리가 많은 것을 먹었다고 해서 생명이 보존되는 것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주시는 양식을 먹어야만이 생명이 보존되는 거예요. 오늘 사 절 말씀에 보면 그렇게 말해요. 그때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보라, 내가 너희를 위하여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리리니 백성이 나가서 일용할 것을 날마다 거둘 것이라. 이같이 하여 그들이 내 율법을 준행하나 아니하나 내가 시험하리라 라고 말씀하셔요. 오늘 이 말씀을 보면 모세에게 말씀하시거든요. 내가 너희들을 위해서 하늘에서 양식을 비같이 내려주겠다 말씀하셔요. 양식, 먹을 만한 양식, 우리에게 적당한 양식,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공급해 주신다고. 매일같이 공급해 주셔요. 그러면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뭐예요? 그 양식을 먹고 살면서 더 많이 거두려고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주의 율법을 준행해야 한다는 거예요. 율법을 지키고 율법 안에서 하나님과 함께 거하고 율법 안에서 하나님을 감사하고 찬송하는 일들이 우리 안에 있어야 하는 거예요. 이게 바로 하늘의 양식을 만난 자들의 삶의 모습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생각해 보면 지금 우리가 많은 풍요롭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만은 분명히 기억할 것은 하나님은 우리에게 적당한 양식을 늘 공급해 주셔요. 그 양식의 공급을 가지고 우리가 주를 감사하고 찬송해야 하는 거예요. 이게 우리의 의무라는 거예요. 우리가 해야 할 일이에요. 우리가 더 많이 얻으려고 욕심을 부리고 몸부림치고 별일을 다 해도 하나님은 우리에게 그 양식, 그만큼의 양식을 허락해 주셔요. 그래서 그것 가지고 우리가 아등바등 살 일이 아니라고요. 또 신약에 넘어오면 하나님이 어떤 양식을 주십니까? 하나님은 생명의 떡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우리에게 보내어 주셔요.
그러니까 우리는 주를 믿는 모든 자들이 하나님의 구원으로 말미암아 새로운 생명을 얻게 되어 있는 거예요. 근데 조건이 있죠. 주를 믿고 신뢰하는 사람, 주를 의지하는 사람들에게는 구원의 은혜가 있지만 믿지 않는 자들에게는 멸망하고 죽을 수밖에 없는 그런 일들이 당하게 되는 거예요. 하나님은 우리에게 늘 이러한 생명의 양식을 공급해 주셔요. 또 어떤 양식을 공급해 주십니까? 하나님은 이 모든 것들이 다 은혜예요. 은혜. 우리에게 주시는 것이 다 은혜라고요. 오늘 제가 서두에도 말씀드렸습니다마는 삼 절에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애굽 땅에서 먹던 고기, 애굽 땅에서 먹던 떡, 이걸 그리워한다고요. 그러면서 내가 그때 그 자리에서 그거 먹으면서 죽었으면 좋겠다. 여호와의 손에 내가 죽었으면 좋겠다 하면서 그렇게 불평을 해요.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저 같으면 아주 그냥 아, 뭐 사단을 낼 것 같아요. 이런, 이런 버르장머리 없는 놈들 하면서 화를 내실 것 같아요. 근데 하나님은 그것을 다 용서하셔요. 품어주셔요. 사랑과 은혜를 지극히 모독하는 처사를 하고 있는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하나님이 보내어 주셔요. 그래서 그들에게 만나와 메추라기를 먹게 하시고 그들의 삶을 하나님의 은혜로 바꾸어 주신다고요. 우리의 삶의 모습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 매번 우리가 불평하고 원망하고 하나님의 율법과 도를 떠나고 어쩌면 세상에서 그냥 그렇게 살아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하셔 주셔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아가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분이 하나님이셔요. 불평하고 원망하고 죄 많은 우리를 하나님께서 은혜로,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의 삶을 만들어 가신다고요. 이런 은혜를 만난 우리가 그 양식을 먹고 지금 이렇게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매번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뭐예요? 그 은혜에 감사할 수 있어야 되는 거예요. 죽을 수밖에 없는 나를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셔서 살게 하셨다고요. 불평하고 원망, 원망하는 우리의 모습을 보시고 화낼 법도 하신데 하나님은 우리를 용서해 주셔요. 그 은혜의 양식을 우리에게 공급해 주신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도 마찬가지입니다. 주님께서 이 땅에 오셨어요. 오셔서 우리 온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우리에게 자기 몸을 내어주신다고요. 누구 때문에요? 모두가 다 죄 가운데 있고 예수님을 인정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을 불평하고 원망하고 살던 그 악한 백성들 때문에 예수님께서 그 그리스도의, 그리스도께서 몸을 내어 주신 거예요. 이런 한없는 은혜와 사랑을 생각하면 우리가 감사하며 살아야 한다는 거예요.
또 한 가지, 하나님은 우리에게 어, 양식을 허락해 주시는데 그 양식이 어떤 양식이냐면 일용할 양식이에요. 일용할 양식. 하루에 쓸 만큼의 양식을 우리에게 허락해 주셔요. 오늘 말씀에 보면 그렇게 말해요. 말씀에 보면 십육 절에 보면 여호와께서 이같이 명령하시기를 너희 각 사람은 먹을 만큼만 이것을 거둘지니 곧 너희 사람 수요대로 한 사람의 한 오멜씩 거두되 각 사람이 그의 장막에 있는 자들을 위하여 거둘지니라 하셨느니라 라고 말씀하셔요. 뭐라고 말씀하시는 겁니까? 먹을 만큼만 거두라. 먹을 만큼만. 왜 먹을 만큼일까요? 하나님 우리에게 필요한 양식을 그때그때마다 때를 따라 공급해 주셔요. 그래서 주기도문에도 그렇게 말씀하시잖아요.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라고 말씀하셔요. 필요한 양식을 우리에게 딱 그만큼 공급해 주셔요. 그러니까 하나님이 공급해 주시는 그 은혜와 사랑을 알면 우리가 욕심 부릴 일이 아니라 하나님이 공급해 주실 것에 기대와 소망을 가지며 살아야 돼요. 또 지금 내가 생명을 부지하고 일용할 양식을 얻어 하나님 앞에 살고 있다 한다면 주 앞에 감사하며 찬송하는 일이 우리의 일이 되어야 하는 거예요. 정리해 보면 하나님은 우리에게 한없는 양식을 공급해 주셔요. 그 양식은 하늘 양식이라고요. 하늘 양식. 우리에게 생명을 건져 주시려고 하시는 하늘 양식. 하나님 우리에게 양식을 공급해 주셔요. 죽을 수밖에 없는 죄 많은 우리들에게 용서해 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품어 주시는 은혜의 양식을 공급해 주셔요. 그러니까 우리가 뭐 해야 돼요? 감사해야 돼요. 나 같은 것을 살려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를 굶어 죽게 하지 않으셔요. 우리가 부족하게 아니하신다고요. 하나님의 은혜는 일용할 양식을 공급하시는 하나님이셔요. 그게 하나님의 마음이라고요. 그러니까 매번 욕심 가지고 사는 것이 아니라 나에게 허락하신 일용할 양식을 가지고 감사하며 사는 것이 우리의 삶이 되어야 하는 겁니다. 인생의 가장 중요한 문제는 뭘까요? 가장 중요한 문제는 소유의 넉넉함에 있는 것이 아니에요. 많이 뭘 가졌다고 되는 것이 아니에요. 근데 이게 다 여기에 다들 넘어간다고요. 근데 우리가 늘 삶의 모습을 점검하고 생각하고 고민하고 깨닫고 내가 내 생각을 바로 잡기 위해 몸부림쳐서 소유의 넉넉함을 쫓아가는 세상의 방식이 아니라 일용할 양식을 공급해 주시는 하나님의 은혜에 감사하며 살아가는 그런 믿음의 삶을 살아야 하는 겁니다. 자꾸만 사람은 욕심으로 막 욕심으로 살아요. 자꾸 나이가 들면서 세월이 흐르면서 많은 문제들이 겹쳐지면서 물질이 있어야만 된다고 생각해요. 근데 하나님은 우리에게 딱 적당한 그런 물질을 허락해 주시고 우리에게 그런 은혜를 허락해 주시는 거예요. 저와 여러분이 그런 믿음의 삶의 여정을 통해서 죽을 수밖에 없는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그 은혜와 사랑을 깨닫고 감사하고 찬송할 수 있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